지금까지 위험성평가 단계별 주요 내용과 위험성평가 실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? 위험성평가는 사전준비, 유해 위험 요인 파악, 위험성 결정, 감소대책 수립 및 실행, 위험성평가의 공유 및 기록 보존으로 진행됩니다. 사전준비에서는 실시규정 작성, 위험성 수준 및 판단 기준 등 확정, 안전보건정보 사전조사 등을 하는 단계입니다. 유해 위험 요인 파악 단계에서는 순회 점검, 근로자 의견 청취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빠짐없이 찾아내야 합니다. 사업주는 다양한 의견을 낼 수 있는 사업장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위험성 결정은 사전준비 단계에서 정한 기준대로 유해 위험 요인에 대한 사항이 허용 가능한 수준인지 검토해 위험성 수준을 결정하는 단계이며, 감소대책 수립 및 실행 단계에서는 허용 불가능한 위험성을 가진 유해 위험 요인을 허용 가능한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. 위험성 평가 결과는 모든 근로자에게 교육, TBM, 게시판 등 다양한 방법으로 공유해 우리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과 근로자들이 안전을 위해 지켜야 할 사항들을 알게 해야 합니다. 위험성 평가는 항상 기록하고 보존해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중요한 자료로 사용합니다. 이처럼 우리 사업장의 위험성 평가를 쉽게 할 수 있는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그럼에도 많은 사업장에서 위험성 평가 실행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공단에서는 위험성 평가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위험성 평가 시스템에서는 각 단계별 주요 예시 및 업종별 표준 모델, 과거 중대 사고 사례 등을 제공하고 사업주 회원 가입 시 우리 사업장만의 대시보드, 자가진단 기능, 위험성 평가 프로젝트별 관리, 유해 위험 요인 파악 관리, TBM 활동 관리 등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단 직원이 직접 사업장을 방문하여 위험성 평가 컨설팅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위험성 평가 시스템 또는 안전보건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위험성 평가 키트 안에 사업장 위험성 평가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료들을 담아놓았으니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중소규모 사업장에서 위험성 평가를 시작하기 쉽지 않겠지만 한번 시작하면 다음 위험성 평가는 좀 더 수월해지고 안전한 사업장이 될 것입니다. 이 영상이 위험성 평가 현장 안착과 내실화를 이끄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